제가 만든 향초입니다. 지금 모양도 예쁘지만요. 여기에 불을 딱 붙였을 때 어떤 향기가 나고 어떤 분위기가 연출될지 기대되네요. 저희 집 주방에 놓을 거예요. 바야흐로 봄이 머지않았는데요. 오늘은 푸릇푸릇한 새봄처럼 희망찬 기운이 넘치는 캠퍼스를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대전의 한 대학교로 왔습니다. 새봄 새학기 개학을 앞두고 취업 시즌이기도 한데요. 취업 대신 창업을 선택한 젊은 사장들이 있어 왔거든요. 가서 만나보시죠. 갑니다. 요즘 대학가에선 창업 지원 프로그램들이 많은데요. 시제품을 만들어 판매하는 공간도 있습니다. 여기는 학교 내에 있는 창업 실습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사회 나가서 창업하기 전에 예행 연습을 하는 창업의 인큐베이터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오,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있네요. 여러 창업 점포 중에서 달콤한 냄새가 솔솔 풍기는 곳을 찾았습니다. 문을 여니 케이크 그림이 반겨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사장님이 누구신가요?
저희 모두.
아, 세 분 다 사장님이세요?
네.
미술교육과 동기들이 뭉쳤는데요. 이지영, 황미정, 윤예지 청년 사장들입니다. 저 학생들이 아르바이트 하나 했는데.
저희는 단순한 디저트 가게가 아닌 저희 미대생 3명이서 같이 모여가지고 창업을 시작했는데요. 디저트에 그림을 입혀나가면서 단순히 디저트를 사러 오는 곳이 아닌 전시회 온 것 같은 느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행복을 전할 수 있는 과자점의 컨셉으로 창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미술교육을 전공한 청년 사장님들이 디자인하고 구워낸 수제과자 편집샵. 매일 구워내는 쿠키의 종류도 양도 다릅니다. 그래서인지 더 맛있어 보이네요.
네, 아무래도 더 디자인이 다른 타 가게보다 예쁜 점도 있고 또 더불어서 맛도 좋아서 저희가 좀 더 인기가 많아진 것 같아요.
직접 만들다 보니 똑같은 케이크는 없습니다. 청년 사장님 손끝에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수제 케이크가 탄생하는데요. 덕분에 손님들은 자신의 취향대로 골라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아이디어에 솜씨까지 멋짐 인정. 야, 케이크 데코레이션 작업하시는 걸 보니까 역시 미술 전공하신 게 맞네요. 오, 상당히 심혈을 기울여서 한 땀 한 땀 한 글자 한 글자 작성을 하시네요.
네, 아무래도 제가 미술을 전공하다 보니까 색감에 더 예민한 부분도 있어서 더 신경 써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오, 그래서인가요? 손님분들이 계속 들어오세요. 끊이질 않아요. 창업한 지 몇 달 만에 입소문이 나면서 전국에서 수제 과자를 사기 위해 찾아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 빵 드릴게요.
야, 이거 디저트 치고는 너무 많이 사시는 거 아니에요?
네, 오늘은 겸 왔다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다시 들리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이 세 분 전부 다 미술을 전공하셨다고 하는데 그게 이 쿠키에서 느껴지나요?
저번에 왔을 때는 저랑 쿠키의 그림이 달랐었는데 오늘 오니까 또 다르게 되어 있고, 네, 그런 부분이 또 눈으로 보는 재미도 있고 또 맛도 맛있고 그래서 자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음. 음. 음.
아, 제가 부산에서 왔는데 부산에도 이런 디저트 카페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세 사람은 대학 졸업 전부터 창업을 준비했다는데요. 대학 창업 지원 프로그램에 선정되면서 총 4천만 원의 창업 자금을 지원받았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1년 동안 열심히 하면서 그래도 이렇게 저희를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랑 그리고 저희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좀 더 열심히 더 성장하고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을 마련해 주신 것 같아요. 그런 게 참 보람이 돼요.
친구끼리 힘을 모아도 좋지만 1인 창업에 도전한 청년 사장도 있습니다. 매번 코빅에이션 이코로 맛있는 음식 냄새를 찾아갔는데 오늘은 또 다른 향기를 찾아왔습니다. 여기네요. 여기야. 싱그러운 꽃 향기가 새어나오는 곳으로 성큼성큼 들어가 봤는데요. 야, 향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향긋한 향기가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네요.
네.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여기는 제가 캔들 작업하고 사람들 가르치는 공간이에요.
그럼 직접 창업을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대표님?
네. <laughs>
야, 여기서 또 젊은 대표님을 만나네요. 대학에서 디자인을 전공한 김영채 씨는 취미를 살려 창업에 도전, 자금을 지원받아 공방을 열었습니다. 예전부터 향초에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네, 이제 학교 다니면서 취미로 작업을 하다가 친구들이 권유를 해서 주변에 좀 판매를 해보라고 그래서 이제 학교 내 행사 같은 데서 플리마켓 이런 데서 막 판매하다가 이게 뭔가 저랑 적성도 맞는 것 같고 향 다루는 게 너무 재밌어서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해왔던 것 같아요.
수제 향초는 저마다의 개성을 듬뿍 담아 나만의 스타일로 만들 수 있는데요. 향초의 베이스가 되는 녹인 왁스에 이제 취향대로 향료를 넣으면 되는데 저는 요즘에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두통에 좋은 로즈마리 향을 첨가했습니다. 아, 좋아. 나만의 향기를 간직한 향초, 왁스를 녹인 다음 틀에 붓고 식혀서 장식하는데요. 여기에 하나 더, 김영채 씨는 기존 향초 방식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더한 특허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제가 만든 향초입니다. 지금 모양도 예쁘지만요. 여기에 불을 딱 붙였을 때 어떤 향기가 나고 어떤 분위기가 연출될지 기대되네요. 저희 집 주방에 놓을 거예요. 이렇게 만든 향초는 캔들 카페에서 주문을 받고 판매도 한답니다. 여기도 직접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와, 이게 특이하네요.
네, 여기는 이제 커피랑 이런 향도 같이 즐길 수 있고 이런 소품이랑 디자인 제품들도 구매할 수 있는 소품샵 개념으로 운영하고 있는 카페예요.
이곳은 요즘 인싸들이 인정한 편집샵인데요. 젊은 층이 좋아하는 모던한 스타일의 인테리어와 은은한 향초 향기, 여기에 아기자기한 소품과 전국 작가들의 디자인 제품들까지 구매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카페는 자주 오시나요?
네, 자주 오는 편이에요.
어떤 시간을 보내러 오시는 거예요?
네, 이곳은 향초도 있고 다른 소품들도 있어서 구경하면서 친구들과 구매하는 편이라서 자주 오고 해요.
오전에는 향초를 만들고 오후에는 카페를 운영하는 청년 사장, 말 그대로 1인 창업가인데요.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의 다양한 활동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창업하신 지 2년이 아직 안 됐지만 그래도 또 앞으로 하고 싶은 것들, 바라는 것들이 더 많으시겠어요.
네. 음. 네, 그렇죠. 플리마켓 같은 걸로 정기적으로 열어서 저같이 1인 창업가들을 위해서 좀 더 이런 기회를 제공하고자 이런 공간을 좀 활용을 많이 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런 바람도 있고, 이제 저의 향초도 더 개발을 하고 특허 제품도 더 개발을 해서 저의 디자인 상품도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맛있는 쿠키 향도 느끼고 향긋한 향초 향도 만날 수 있고 게다가 젊음의 향기를 느낄 수 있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젊은 사장님들 원하는 것들, 바라는 것들 꼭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청년 창업가 파이팅! 대학 졸업 전부터 사업 계획을 세우고 각 대회와 기관에 응모하여 창업 자금을 지원받았다는 청년 사장들. 남들이 가보지 않은 길을 스스로 개척했기에 그들의 꿈으로 탄생한 공간 속에는 아이디어와 개성 그리고 에너지가 넘칩니다. 여러분 승승장구하세요.